안녕하세요. 일등병원 대표원장 배우한입니다. 관절염은 관절 연골이 파괴되고 관절의 염증성 변화가 일어나는 질환을 의미합니다. 관절은 두 개 또는 그 이상의 뼈들이 맞닿는 곳을 말합니다. 관절을 이루는 뼈들의 끝은 연골이라는 부드러운 재질로 쌓여 있습니다. 연골은 쿠션처럼 작용하여 관절이 쉽게 움직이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활막이라고 하는 섬유질 막으로 쌓여 있으며 마찰을 방지하는 활액을 분비합니다. 무릎 관절염은 일반적으로 무릎에 생기는 퇴행성 관절염을 의미합니다. 퇴행성 관절염은 관절을 보호하는 연골의 점진적인 퇴행성 변화 및 손상으로 인해 관절 내 뼈와 인대들이 손상되고 만성적 염증이 동반되면서 통증이 생기는 질환으로 만성 관절 질환 중 가장 유병률이 높습니다. 무릎 관절염의 가장 흔한 증상은 관절의 통증입니다. 초기에는 보행 등 관절을 움직일 때 통증이 생기지만 진행되면 움직이지 않아도 아프고 통증으로 인해 잠에서 깨는 경우도 생깁니다. 그 외에도 관절 운동 범위의 감소, 부종, 압통 등이 나타나며 관절 운동 시 마찰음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증상은 보통 서서히 나타나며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기도 합니다. 무릎 관절염이 진행되면 관절 변형뿐 아니라 하지 전반의 내반 변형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의 진행을 예방하려면 꾸준한 운동을 통한 근력 관리가 중요합니다. 그러나 잘못된 방식으로 운동을 하면 관절에 무리를 주어 오히려 무릎 관절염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나이, 성별, 근력, 전신 상태, 무릎 관절염의 진행 정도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관절에 무리가 되지 않는 적절한 운동 방법과 강도를 정하고 낮은 강도에서 높은 강도로 서서히 증가시켜야 합니다. 무릎 관절염은 단순 방사선 촬영 검사상 관절 간격이 얼마나 좁아졌는지와 관절 주변의 골 변형의 정도에 따라 일 기에서 사 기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정상은 영 기, 관절 간격의 좁아짐이 의심되는 초기 단계는 일 기, 관절 간격이 약간 좁아지고 골극이 보이는 중기 단계는 이 기, 관절 간격이 눈에 띄게 좁아진 삼 기, 그리고 관절이 거의 맞붙고 골 변형이 심한 사 기는 말기 단계에 해당합니다. 진단에는 기본적으로 단순 방사선 촬영 검사를 시행하며 X선으로 보이지 않는 관절 내 연골, 반월상 연골판, 인대 등의 손상 확인을 위해 엠알아이 검사를 시행할 수 있습니다. 관절염 초기에는 약물치료, 물리치료, 주사치료 등을 통해 통증을 조절하고 관절 기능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만성적으로 진행된 삼 기 및 사 기 무릎 관절염의 경우 보존적 치료로 증상 개선이 없고 일상생활에 큰 불편이 있다면 수술적 치료를 고려하게 됩니다.
환자의 연령, 활동도, 관절 상태 등을 종합적으로 판단해 관절경 수술, 교정 절골술, 줄기세포 치료, 인공관절 수술 등 다양한 방법이 시행될 수 있습니다. 무릎 관절염 치료의 핵심은 초기의 근본적인 치료 원칙을 정확히 이해하고 현재 상태에 대한 정밀한 진단을 바탕으로 단계적 전략을 세우는 것입니다. 적절한 치료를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병원을 방문해 환자 상태를 정확히 평가받는 것이 중요합니다.